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D 컴퓨터 디자인 2 Adobe 일러스트레이터 그 2주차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학습 목표는요, 명령어 익히기 중인데 그 toolbar에 대해서 정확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toolbar는요, 그 모니터 상에서 봤을 때 좌측에 배치되어 있고요. 다양한 tool들로 꽉 차 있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먼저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거는 뭐 지난주 말씀드린 것 같이 다양한 명령어들, 영문 이름이랑 거기에 대한 괄호 안에 있는 건 단축키들입니다. 이건 반드시 익히셔야지만이 작업 속도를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익히라고 권하고요. 그렇지만 이거를 다 일일이 이해하시기 어려우시니까 제가 따로 이게 구분이 돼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분이 돼 있고, 자, 임의대로 명칭을 좀 달아줬는데요. 이것까지 외우실 필요 없는데 대충 이런 개념이다 라고만 이해해 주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선택 도구를 먼저 하려고 했는데요. 선택 도구만 하면은 뭔가 있어야 돼, <laughs> 가르쳐 드릴 수가 있어서 그리는 도구랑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리는 도구 중에서도요, pen tool 먼저 해볼 건데요. 그 전에 이 두 가지 합쳐서 총 12개의 명령어가 있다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선택 도구에는 Select, Magic Wand, Lasso, Direct. 그 다음에 그리는 도구는 pen, Text, Line Segment, Rectangle, Brush, Pen, Blob Brush, Eraser 등 이렇게 8가지가 있다라는 거 알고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pen tool인데요. Pen tool의 우측 하단에 보시면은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윈도우 안에 4개의 또 아이콘에 명령어 아이콘이 뜨는데요. 요거는 사실 지금 세로로 놓을 수도 있고요. 가로로 배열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명칭은요, Pen tool, Add Anchor Point Tool, Delete Anchor Point Tool, Convert Anchor Point Tool 뭐 이렇게 해서 4가지가 명칭이 있고요. 각각의 의미는요. 자, pen tool 같은 경우에는 path를 이용해서, path가 뭐냐, 지나가는 길, 라고 얘기할 수도, 영어에서는 이걸 뭐 오솔길 뭐 이런 식으로 번역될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어떤 그 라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펜을 포인트를 찍으면서, 그게 포인트가 기준점 anchor point인데요. 이 점들을 하나씩 찍을 때마다 직선과 곡선들을 생성해 줍니다. 그러면 Add Anchor Point는 뭐냐? 일단 anchor point는요, 기준점을 anchor point라고 합니다. 펜이 지나간 그 찍었던 자리를 이제 anchor point라고 하고요. 그거를 이제 그런 anchor point를 갖다 추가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 tool은요.
그 다음에 Delete Anchor Point는 뭐 추가를 했으니까 지울 수도 있어야겠죠. 예, 그래서 기준점을 지우는 역할을 하는 게 이제 마이너스 표시가 있는 거다. 근데 이 꺽쇠처럼 생긴 네 번째 Convert Tool은요, 새로운 방향성, 아니 선의 방향선 이해 안 가시죠? 일단은 방향선에 대한 여러분이 어떤 정의를 모르시기 때문에 이해가 좀 어려우실 텐데요. 뒤에서 선에 대해서 조금 선의 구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anchor point, 아니, 죄송합니다. Convert Anchor Point Tool을 이용해 가지고요. 직선인 경우를 곡선으로 만들 수도 있고요. 곡선으로 해놓은 거를 직선으로 변환하는 작업을 할 수 있다라는 정도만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에 대한 그 구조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nchor point 기준점이라고 되는데 그 pen tool로 각각 찍었을 때 그 찍힌 위치를 갖다가 anchor point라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곡선에서는요, 지금 다 곡선으로만 돼 있는데 직선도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포인트가 지금 찍혀 있는데 빨간 것도 있고 파란 것도 있는데, 자, 빨간 포인트를 보시면요, anchor point가 선택되지 않은 것들입니다. 반면에 파란 거는요, 아니, 파랗게 채워져 있는 거는 선택되어 있는 anchor point를 의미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segment라고 하는데요. Segment는 아까 보였던 anchor point와 anchor point를 연결하는 직선이나 또는 곡선을 의미합니다. 뭐 이거는 뭐 이런 거 있구나 라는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 방향선과 방향점인데, 자, 요거를 이제 방향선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각도를 조절을 함으로 해서, 길이나 각도를 조절을 함으로 해서 그 segment의 곡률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direct line, 그러니까 direction line, 아, 죄송합니다. Direction line을 갖다가 길이를 조절을 한다든지 방향을 틀 때 라인을 잡고 하는 게 아니라요. 요 direction point를 잡고선 움직이시면은 그 segment의 곡률이 자유롭게 변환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pen tool 들어가시면 요 안에 pen tool 안에 보시면 4개의 점들이 있는데요. 아이콘들이 있는데 첫 번째 pen tool만 한번 해볼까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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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하시면요. 이렇게 직선으로만 연결이 되고요. 클릭하고 쭉 누른 상태에서 길게 당기시면은 이렇게 direction line하고 포인트가 생성이 되죠. 근데 이게 지금 좌우로 흔들리고 각도 정확히 안 맞을 땐 Shift 딱 누르시면요, 예, 수평이 딱 맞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포인트 찍고 그냥 여기서 놓으면은 끝납니다. 그래서 다시 곡선이 되죠. 직선이 되죠. 그리고 다시 5분에서 쭉 곡선을 이런 식으로 만들고 찍고, 그리고 ESC 누르면 취소가 됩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직선을 만들거나 곡선을 형성할 때, 물론 처음부터 이렇게 direction line을 만들면서 갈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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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곡선이 형성이 되고요. 사실은 이거의 가장 큰 특징은요, 원을 이렇게 하시면, 네, 여긴 지금 한쪽만 생겼죠? 이렇게 해서 전체가 형성이 된 걸로 막힌 거죠. 예, 막힌 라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선택 도구를 지금 선택한 거고요. 직접 선택 도구, 네, 직접 선택 도구를 클릭하시면 포인트만 잡으면 요 포인트, 앵커 포인트죠. 앵커 포인트만 선택이 됩니다. 딴 것들은 이거 선택이 안 된 거죠. 그리고 요거는 포인트만 움직일 수 있는 여지를 갖고 있고요. 근데 요거를 지금 곡선으로 만들고 싶다 이거죠. 잠깐 요것 좀 얘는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Delete. 자, A 누르시고요. 그러면 포인트 잡고 요 포인트를 움직일 때는 직접 선택 도구입니다. 근데 얘를 곡선으로 만들겠다 하면은 anchor point라고, convert anchor point라고 하시면 돼요. 요거를 쭉 누르시면, 네, 이런 식으로 곡선으로 전환이 됩니다. 그런데 얘를 갖다가 다시 직선으로 만들고 싶다. 그럴 때는 이렇게 누르시면 되고요. 또 재밌는 거는 이렇게 늘렸다가 네, 요거를 한쪽만 잡으시면, 이렇게 한쪽만 잡으시면 요 direction line이 꺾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꺾인 구조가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점을 한번 빼볼까요? 만약에 이 점을 뺀다면은 어떻게 되나? 그쵸? 끊어지는 게 아니라 점이 없어졌기 때문에 직선으로 연결이 됩니다. 반대로 여기다가 다시 점을 추가를 해주시고요.
얘를 갖다가 잡고 쭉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컨트롤 Z, 아까 직접 선택 도구 있죠? 얘를 잡고 쭉 올려주시면 그대로 이렇게 변형이 됩니다. 그래서 직접 선택 도구의 역할하고 간접 선택 도구의 역할이 이렇게 차이가 있다라는 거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제가 라운드를 만들 때 그러면 자동적으로 포인트가 늘어났죠? 역시 이것도 쭉 돌리시면 네, 이런 식으로 곡면을 만들 수가 있다. 자, 영상 잘 보셨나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toolbar에서 select하고 direct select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Direct select는요, 그냥 select는요, object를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object의 크기 변형, 회전, 이동 등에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select로 object 선택하면 지금처럼 파란색의 그 bounding box라는 것이 형성이 되고요. 그 박스에 쳐 있는 그 점들을 지정해서 object를 이동하거나 또는 크기를 조절한다든지 그 다음에 회전을 시킨다든지 이런 활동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direct select는요, anchor point나 segment를 선택해서 선택할 수 있고요. 이거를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direction line하고 direction point를 조정하는 역할도 direct select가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bounding box 같은 건 생기지 않고요. 각 segment의 end point, 지금 여기는 라운드가 없어서 direction line이나 direction point는 없는데요. 이 anchor point를 그러니까 라운드를 지게 되면요, 여기서 direction line하고 포인트가 생성돼서 조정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걸 담당하고 있는 게 direct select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요, 요거를 수치를 정확하게 입력해서 이동을 하고 싶다. 그러니까 내가 이동하려는 위치를 정확하게 하고 싶다라고 하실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옵션 창이 뜨는데요. Move라는 옵션 창이 뜨는데요. 첫 번째가 포지션입니다. 포지션의 수평, 수직 이동을 수치 입력으로 해서 가로 세로 이동을 하는데, 수평 수직 이동을 하는데 이걸 수치를 입력을 해서 이동을 시킬 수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거리 또는 거리와 각도를 입력을 지정을 해서 위치를 지정해 줄 수 있다. 그리고 마지막에 preview는 뭐 지정한 값의 위치를 미리 보여준다. 이렇게 보여주시면 되겠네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사항은요, object를 선택한 상태에서 select 아이콘이나 direct select를 클릭해야 활성이 된다. 무슨 말이냐면요, 내가 이동하려는 뭐 object나 anchor point가 있다면 그걸 먼저 선택을 하고 나서 select나 direct select를 더블 클릭해야지만이 move라는 이 창이 활성되지, 그냥 더블 클릭하시면요 이게 활성되지 않는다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텍스트입니다. 텍스트는 총 이렇게 우측 하단 클릭하시면요 7개의 명령어가 나오는데요. 어렵진 않습니다. 예, 첫 번째 거 type tool, 일반적인 텍스트 작성이니까 구체적 설명 패스하고요. 그 다음에 area type tool은 그 말 그대로 영역 내에, path 영역 내에 텍스트를 작성해 주는데요. 이 영역이, 그러니까 영역을 저장하실 때 closed가 있고 opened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쪽이 개방되어 있는 게 있고 아니면 완전히 동그라미나 사각처럼 막혀 있는 영역을 지정할 수 있는데, 이 막혀 있는 경우는 사방이 다 지정이 돼 있으니까 문제가 없지만, 만약에 오픈되어 있는 한쪽이 열려 있는 곡면체였다. 그렇다면 오픈되어 있는 것도 곡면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오픈되어 있는 거는요, 양 끝점을 직선으로 연결해서 영역을 인식하니까요. 그렇게 이해하시고선 작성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Type on a path tool이라고 하는데, on a path, 하나의 path죠. 하나의 path를 따라서 텍스트를 작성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세로 쓰기입니다. Vertical Type Tool은 뭐 세로로 텍스트를 작성하는 법, 그 다음에 Vertical Area Type Tool은 영역 내에 세로로 쓰는 거, 역시 path 하나의 그 vertical 세로로 따라서 쓰는 케이스입니다. 뭐 여기까지는 대충 설명 따로 안 드려도 이해하셨으리라 믿고요. 대신 Touch Type Tool이라고 하는 거는 글자, 단어나 문장 내에 한자만을 편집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 Touch Type Tool을 이용하면요, 그 뭐 area라고 썼는데 이자 정도가 이가 뭐 확대를 하고 싶다, 아니면 rotate 시키고 싶다, 요럴 때는 이 tool을 쓰시면요, 그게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한번 보실까요? 자, 이렇게 곡선들이 있는데 지금 일반 선택 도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하시게 되면요, 이런 식으로 bounding box가 생기고요. 여기를 자꾸 움직이시면은 세로로, 요걸 자꾸 움직이시면 가로로, 그 다음에 여기를 자꾸 움직이시면은 가로 세로를 동시에 하지만은 이걸 Shift를 누르시면요, 가로 세로 비율을 일정하게 맞춰서 스케일을 조절한다. 지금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건 Shift를 누른 상태고요. 그 다음에 Shift를 띄면은 이런 식으로 비율과 상관없이 조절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회전을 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가시면요, 화살표 보이시죠? 예, rotate 할 수 있게끔 화살표를 생성을 해줍니다. 그래서 rotate까지 된다. 그리고 반면에 단축키 A죠? A를 누르시면은 직접 선택 도구 Direct Select가 되는데요. 자, segment를 선택했더니 저기 direction line하고 포인트가 생성이 됩니다. 반면에 내가 이렇게 포인트만 잡으면, anchor point만 잡으면 이렇게 direction line하고 포인트 이쪽은 생성이 안 되고요. 여기만 조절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조절이 된다. 그리고 내가 이걸 하면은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segment를 조절한다든지 또는 direction line하고 포인트를 조절할 때 직접 선택 도구를 활용하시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V 누르셔서 그냥 선택 도구를 쓰실 때는 object를 그냥 활용할 때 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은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번엔 텍스트 한번 들어가 볼까요? 텍스트 안에 보시면요. 예, 여기 탁 클릭하시면 바깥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일반 텍스트는 지금 미리 제가 좀 해놨습니다. 일일이 뭐 치기도 그렇고 그래서 딴 데서 이제 카피를 했는데 컨트롤 C 누르고 자, 영역을 해보겠습니다. 영역은 아무래도 이렇게 모여있는 데가 좋겠죠. 그래서 그러면 path만 존재하고 outline은 없어집니다. 우선 컨트롤 V 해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커브 안에, path 안에 영역 내에서만 이 단어들을 형성을 하고요. 여기도 한번 해볼까요? 되나? 그래서 네, 직접 이렇게 해서 선택 도구를 잠시만요. 이거를 취소를 하고요. 다시 여기서 네, 이 상태에서 컨트롤 V 했을 때 역시 되는데 차이가 뭐냐면은 지금 여기가 segment가 존재를 하지 않죠. 이 부분이 segment가 존재를 하지 않으니까 임의대로 직선으로 만들어서 여기를 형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정도는 이해를 해 주셔야지 된다. 작업하실 때. 그래서 segment가 될 수 있으면은 닫힌, 지금 이것처럼 닫힌 segment가 좋고요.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경우는 직선이 된다라고 감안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타입 따라서, 이건 path 따라서 타입 짝입니다. 여기서 클릭하고 컨트롤 V, 네, 이런 식으로 하는데 더 이상은 써지질 않죠. 길이가 이걸 다 채울 수 있는 양이 아니니까 그 안에서만 안에 넣을 수 있는 포인트만 넣게 되네요.
자, 그 다음에 vertical은 클릭하시고요. 컨트롤 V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글씨가 형성이 됩니다. 이 정도는 딴 데서도 보셨기 때문에 알 거라고 생각하시고요. 하고요. 대신 여기를 갖다가 한번 delete하고 delete하고 요거를 세로로 할 수 있을까요? 모르겠네요. 세로로 한번 해볼까요? 컨트롤 V. 세로 한번 해보자. 아예 그냥 이렇게 세로로 만들고 vertical area로 선택했습니다. 컨트롤 V. 네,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는 거. 다 채워지질 않죠? 포인트가. 그래서 근데 키우니까 구현되지 않았던, 숨겨져 있던 데이터들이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해서 크기를 늘림으로 해서 마저 끝까지 생기는데 역시 이것도 다 기록된 건 아니고요. 이 정도만 해도 될 것 같고요. 얘도 한번 지우고 딴 걸로 해보죠. 하고 엔터. 그 다음에 area, 아니, vertical로 한번 해볼까요? 네. 그 다음에 컨트롤 V. 네. 그거 따라서 포인트가 형성이 되는 거, 아니, 텍스트가 형성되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역시 이것도 다 구현이 안 된 거를 좀 키워보시면은, 예, 글씨가 점점 그 수가 늘어난다는 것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 여기까지 했죠? 여기 type tool, touch type tool이라는 거. 자, 여기 한번 볼까요? 네. 여기서 클릭을 하시고요. 방금 어느 거 할 건지 물어보죠. 그래서 얘만 돌린다. 보셨나요? 키운다. 키운다. 네. 그래서 글씨 하나만 조절이 된다. 이렇게 나름 재미있는 툴입니다. 그래서 알아두시면 많이 유용할 것 같고요. 그래서 소개해드렸습니다. 텍스트 하실 때 또 중요한 게 있는데요.
Layer 한번 들어가 보죠. Layer에 들어가 보면은 자, 여기 지금 텍스트들이 있는데 얘가 지금 그림으로 만들고 싶다 이거죠. Recent font, Myriad Neo size, Create Outline 클릭하시면요. Control Z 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Outline 하시면은 얘는 이제부터는 그림입니다. 얘는 데이터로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폰트를 바꾼다든지 크기를 조절한다 뭐 이런 게 되는데, 얘네들은 더 이상은 그 텍스트 문장이 아니라 이러한 형태의 그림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ungroup 하면은 글씨 하나씩 선택이 되고요. 네. 그 대신 얘는 그렇게 안 되지만은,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한 텍스트의 가장 중요한 거는요, 글씨를 꼭 깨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글씨를 깨다. 이게요, 지금 데이터를 갖고 있어요. 폰트 사이즈라든지 폰트의 종류 이런 것들 다 데이터를 갖고 있습니다. 얘를 클릭하면요, 그게 없어지죠. 텍스트가 더 이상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얘는 텍스트이기 때문에 이러한 조건들을 다 복원을 하고 있는데, 문제가 뭐냐? 이거를 출력소나 다른 컴퓨터에서 불러들이면요, 뭐 Myriad Pro나 이런 것들이 없다. 만약에 없다 그러면요, 다른 폰트로 대처가 되기 때문에 내가 처음 작업한 거하고 전혀 다른 형태가 나온다는 거죠. 나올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글씨를 하나하나 그림으로 만들어주는 게 좋다. 그래서 제가 아까는 우클릭해서, 마우스 우클릭해서 Create Outline을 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요, 타입 들어가면 이 안에서도 할 수가 있습니다. 타입 포인트, 폰트, 여기서 예, Create Outline 여기도 있죠. 예, 그래서 클릭하시면 글씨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우클릭 하셔도 상관없고 타입 들어가서 이렇게 Create Outline 쓰셔도 됩니다. 여기서 네, 그래서 이런 방법들이 있다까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